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A라고 한번 표현해 보십시다. A라고 하는 이슈 때문에 간절하게 기도를 시작했는데 기도하면서 A가 되든 안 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진짜 중요한 건 하나님을 더 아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40절 말씀 보십시오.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주님의 좌우편에 앉는 것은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 제목이었잖아요. 근데 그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내가 줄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 임의대로 하시는 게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라는 말씀이지요. 그 기도가 제대로 되려면 그것에 대해서 내 관심을 꺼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래 올해 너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으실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일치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 상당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요, 가만히 보면 십자가 없는 영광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한 영광을 말씀하시는 거죠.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욕망과 갈망이 먼저 죽고 그 다음에 새 소원과 새 갈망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새 소원과 새 갈망이 이루어지는 영광. 다시 말하면 너희 안에 있는 소원이 바뀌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 말씀처럼 야고보와 요한은 이후에 전혀 다른 소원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12 제자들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당하잖아요. 그리고 요한은 가장 오래 살았지만 밧모섬에 유배되어 가지고 순교적인 삶을 살았잖아요. 내가 드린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내 기도를 고쳐주신 것은 더 감사할 일이에요. 내 소원, 내 갈망을 바꾸어 주시는 것은 더 감사한 일입니다.